사는 게 왜 이렇게 복잡하지? 나만 그런 거 아니지? 모순의 주인공 안진진은 21살 대학생입니다. 그녀의 가족은 각자 모순된 삶을 살고 있죠. 도망친 아버지, 책임감에 짓눌린 어머니, 방황하는 동생과 체념한 외할머니, 그리고 엄마와 일란성 쌍둥이인 이모. 이모는 부자지만 지루하다고 말하고 엄마는 가난해서 쉴 틈조차 없습니다. 가족은 있지만 이해는 없다. 진진은 그 모순들 사이에서 고민합니다. 사랑은 왜 상처와 함께 오는지, 가족은 왜 서로를 버겁게 만드는지. 하지만 버리고 싶은 관계일수록 이상하게 마음이 더 끌립니다. 진진은 그 모순을 피하지 않고 껴안으며 조금씩 성장하죠. 가족이란, 사랑이란 결국 상처와 치유가 공존하는 감정이니까요. 모순 속에서 우리는 자랍니다. 사랑도 가족도 정답은 없다. 삶이 버겁고 관계가 어렵게 느껴질 때 모순은 당신을 조용히 안아줄 거예요. 소란스러운 마음에 그래도 괜찮다고 말해주는 이야기. 책 한 권이 필요한 지금 양귀자의 모순을 펼쳐보세요.